열일곱 살 송소피아는 이슬람교를 믿게 된 한국인 무슬림입니다. 중동에서 이민 온 아버지, 한국인 어머니와 함께 한국에서 생활 중인데요. 국내 한국인 무슬림 수는 이천십팔 년 기준 육만 명이라고 합니다. 오 년 동안 오천 명가량이 늘어났다고 하는데요. 한국인 무슬림, 이들은 어떻게 한국에서 살고 있을까요?
제 이름은 일단 소피아이고요. 저는 태어났을 때부터 막 믿었던 게 아니라 한 좀 지나고 나서 일곱 살인가 그때 엄마랑 아빠가 저한테 이제 처음으로 종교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어요. 이런 종교가 있는데 너가 한번 믿고 싶으면 믿어 해가지고 제가 제가 믿겠다고 해서 그 다음에 네, 그때부터 계속 믿었던 것 같아요. 저희는 하루에 다섯 번씩 기도를 드려요. 기도하기 전에 우두라고 해서 손, 뭐 입이라든지 얼굴이라든지 머리라든지 발 등 이렇게 부분적으로 씻고 그 다음에 예배를 드리거든요. 라마단이라고 해서 이게 금식을 하고 그날은 정말 자기가 좋은 일을 해야 되고 나쁜 일은 되도록 하지 말아야 되는 그런 기간이 있는데 해가 뜰 때부터 해가 지기 전까지는 물이나 음식을 아예 먹을 수도 마실 수도 없는 그런 기간이에요. 보통 한 달 정도 해요. 많이 말렸죠. <laughs> 막, 왜냐하면은 이제 솔직히 이제 한국에서는 이슬람이라는 게 이게 안 좋은 쪽으로 인식이 되게 많이 되어 있어요. 테러라든지 전쟁, 여성 억압이라든지 무슨 남성 뭐지 우월주의라던가. 친구들이 가끔 그래요. 한국이니까 안 믿어도 되지 않냐. 일부다처제라고 하나요? 그거를. 그래서 막 저희 엄마는 몇 번째 아내냐 막 그러면서 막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, 기도할 때 그 동작이 절을 하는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앞, 원래 기도할 때 앞에 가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앞에 서거나 아니면 물 뿌리거나 돌 던지는 애들도 있었고, 기도할 때 방향이 저기가 이쪽이라고 하죠. 하츠? 그 성원, 메카 성원 그 방향으로 해야 돼가지고 그렇게 하는데 이제 방해하는 사람들과 아이들 때문에 좀 힘들 때도 있었고 좀 숨어서 했던 것 같아요. 바다 갔는데 갑자기 막 저한테 되게 무슨 이렇게 큰 돌이라고 해야 되나? 저한테 탁 던져서 제가 머리에 피가 난 적이 있어요. 그래서 하는 얘기가 어차피 너 히잡 쓰니까 상처도 가릴 거 아니야 라고, 내가 너 머리는 때려도 되지 않을까라고 말하는 커플들도 있었고, 내 친구들도 야, 너 이따가 우리 저기 고깃집 갈 건데 너도 갈래? 야, 돼지고기 얼마나 맛있는데 라든지, 야, 오늘 나 바다 가는데 수영복 입는다 라든지, 막 쇼핑하러 갈 때도 뭐 먹을 때도 대화하는 것도 막 그런 것까지 다 보면은 약간 내가 아, 나는 조금 다른 세계에 있구나 라고 진짜 생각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애들은 피자 먹는데 그냥 저 혼자서 콜라만 따라 마셨던 그런 기억들도 있고, 저는 사실상 어디 가서도 인정을 못 받을 것 같기는 해요. 한국인이지만 또 무슬림이라서 한국 사람들이랑은 좀 못 어울릴 것 같고, 드라마도 찍어보고 싶고 사실상 뮤지컬 배우가 꿈이에요. 춤이나 그런 걸 통해서 막 솔직히 해외 공연도 진짜 가보고 싶고 남들 도와주고 싶고 막 가난한 아이들이라든지 어떤 사람을 위해서 내가 노래를 하고 연기를 하면서 정말 감동적인 그런 무대를 보여주고 싶고, 한때는 약간 다큐멘터리처럼 저랑 좀 비슷하게 이런 상황을 두고 영화든 드라마든 이렇게 해서 찍어봐서 그렇게 만들어 보고 싶기도 하고, 노래도 좀 감동적인 노래도 불러보거나 좀 만들어보고 싶기는 해요. 저는 이게 히잡이 되게 좋아요. 왜냐하면은 색깔도 다양하고 약간 나만의 그런 표시인 거잖아요. 편견이나 안 좋게 볼 수도 있어요. 너무나도 도가 넘, 나, 넘은 그런 악플이나 좀 욕설은 좀 자제했으면 좋겠고, 모든 무슬림이 나쁜 것도 아니고 나라마다 믿는 방식이나 그런 게 다른 거지 꼭 이슬람이 그렇다라는 거는 아니었, 아니라고 저는 말하고 싶고, 혹시나도 나처럼 믿는 십 대 친구들이나 무슬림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는 모두가 나쁘지 않다는 거를 말해주고 싶고 너네 잘못이 아니라는 거를 얘기해주고 싶었어. 유튜브 나가고 기사 나가는 거 남들 앞에서 보여지는 거 이제는 두려움 없이 이번 기회로 진짜 극복할 수 있을 것 같고, 악플은 달릴 순 있어요. 저는 그리고 진짜 사람들 되게 좋아하니까 좀 어울려 보고도 싶고, 네, 일단 그래요. 네, 너무 이슬람 나쁘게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